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벽에도 주의 전에 나와 주님께 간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을 물으며 주님 뜻에 순종하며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이 길을, 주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필그림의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을 통하여 끊임없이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의 순전한 신앙이 되도록 주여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눌까요? 영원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삽시다. <clears throat> 네, 아멘. 인생이, 인생은 유한하기에 영원하신 하나님만을 붙잡고 살아가는 겸손한 필그림교회 우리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욥기 십오 장입니다. 칠백칠십오 쪽입니다. 욥기 십오 장은요, 엘리바스의 두 번째 발언으로 자신의 무죄와 하나님의 불공정함을 주장하는 욥에 대한 반박의 내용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동풍을 그의 복부에 채우겠느냐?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참으로 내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내 죄악이 내 입을 가르치나니 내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입이라. 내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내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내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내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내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내게 작은 것이냐? 어찌하여 내 마음에 불만스러워하며 내 눈을 번뜩거리며 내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내 입이 놀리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시기에 부정하거든 하물며 악을 저지르기를 물마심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내가 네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는 곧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것이니 그들의 조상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땅은 그들에게만 주셨으므로 외인은 그들 중에 왕래하지 못하였느니라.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수는 정해졌으므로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 있느냐 하며 흑암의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기리라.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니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기었고 그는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집, 돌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음이니라. 그는 부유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증식되지 못할 것이라. 어두운 곳을 떠나지 못하리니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릴 것이라. 하나님의 입김으로 그가 불려가리라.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인즉 그의 가지가 푸르지 못하리니 포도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짐 같고 감람꽃이 곧 떨어짐 같으리라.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뇌물을 받는 자의 장막은 불탈 것이라. 같이 읽을까요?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 아멘. 십오 장 말씀 내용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보시면 엘리바스의 비난에 대한 내용인데요. 엘리바스는 욥의 말이 지혜롭지 못하고 무익한 논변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욥의 말이 하나님을 두렵게 여기지 않고 경건함을 버렸다고 말하면서 욥의 입이 죄를 드러낸다고 말하, 주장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 십육 절까지 보시면 욥의 교만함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엘리바스는 욥에게 네가 하나님의 비밀을 다 아느냐고 <coughs> 죄송합니다. 묻고 있습니다. 욥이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것을 교만으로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모든 인간은 불결하고 불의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마지막 삼십오 절까지 보시면 이 악인의 운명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 엘리바스는 악인은 평생 두려움과 고통 속에 살면서 번영은 잠시뿐이고 결국 멸망한다고 말합니다. 악인은 하나님께 도전하기 때문에 그의 장막은 황폐해지고 불의의 소득은 사라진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결국 악인은 헛된 것을 잉태하고 재앙을 낳는다고 결론 짓고 있는 엘리바스의 발언이죠. 오늘 말씀을 가지고 묵상 원포인트로 가겠습니다.
그것은 고난을 해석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욥의 첫 번째 답변 이후에 엘리바스는 두 번째 발언에서 더 강하게 욥을 오늘 본문 속에서 비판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변론보다 더욱 적대적이, 적, 적대적이며 격양, 격앙된 어조로 지금 욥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욥의 고난을 죄의 결과로 역시 단정하고 있고 욥의 말을 교만과 불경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고난을 해석하려는 인간의 한계와 오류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고난을 해석하게 되면 세 가지의 잘못에, 세 가지의 오류에 빠지게 되는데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것을 조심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 고난당한 자를, 고난을 우리가 임의적으로 우리 마음대로 해석하게 되면 어떤 오류에 빠지느냐. 첫 번째, 의인을, 고난당한 자를 악인으로 정죄하게 됩니다. 우리 십오, 십오 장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육 절 시작. 내 죄악이 내 입을 가르치나니 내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입이라. 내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엘리바스는 욥에게 간사한 혀를 가졌다고 말하면서 네 입이 너를 정죄한다고 지금 그렇게 단언하고 있죠. 엘리바스는 욥의 고난을 죄의 열매로만 지금 본 것입니다. 단순한 인과응보의 결과로만 본 신앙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죠. 한마디로 네가 고난당한 것은 네가 죄인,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하면서 욥을 죄인으로 정죄하고 있는 것이죠. 악인이 심판을 받는 것은 맞지만 그러나 욥의 현실과는 맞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이십 절 읽어볼까요? 이십 절 시작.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횟수는 정해졌으므로. 엘리바스는 악인은 항상 고통 속에 살고 결국 망한다고 단언하고 있죠. 악인이 심판을 받는 것은 맞아요. 그러나 욥이 당한 고난은 악인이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받는 고난이 아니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고난의 원인을 단정짓는 순간, 고난의 이유를 해석하는 순간 위로자가 아니라 비방자가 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고난을 내 기준으로 해석하고 있지는 않는가. 오늘 이 새벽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돌아보시기를 원합니다. 왜 저 사람에게 저런 고난이 왔는지 우리가 해석하면서 고난당한 자를 죄인이라고 함부로 판단하는 오류를 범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가운데 고난을 임으로 해석하면서 고난당한 자를 정죄하시는 분이 한 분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고난당한 자를 악인으로 정죄하는 오류에 빠지게 되고, 조건은 무엇입니까? 고난을 해석하게 되었을 때 말입니다. 두 번째는요, 고난당한 자에게 그럼으로 인해서 위로자가 아니라 상처를 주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죄를 계속 지적해야 되니까 너 그 죄 회개해야 돼. 계속 죄를 지적하면서 상처를 주죠. 우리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엘리바스는 욥의 말을 지금 헛된 지식이라고 계속 네가 가진 지식이 옳은 지식이 아니고 헛된 지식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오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죄악이 내 입을 가르치나니 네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하는 것은 내가 아니요. 육 절까지 내 입이라 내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고난 중에 친구 엘리바스는 신학적으로는 굉장히 옳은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옳은 말을 했지만 잘못된 적용으로 임의적인 해석으로 욥의 마음을, 안 그래도 고난당하고 있는, 아파하고 있는 욥을 더 아프게 했습니다. 욥의 친구들의 발언을 통해서 이 욥이 받은 아픔과 상처를 묵상하게 하시면서 제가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과 나눴던 그 이야기들 가운데 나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해왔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나도 알지 못하는 상처를 주었는지를 묵상하게 하셨습니다. 깊이 돌아보게 된 것이죠. 여러분, 고난에 답이 있습니까? 주님이 답이 있는데요, 그 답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찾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왜요? 고난의 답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고난의 해석과 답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신앙인들은 고난을 해석하여 설명하지 말고 그럼으로써 고난당한 자를, 고난당한 자를 판단해서는 안 된다고 오늘 새벽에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말은 지금 고난당한 이들에게 위로가 되는가 아니면 상처가 되는가 돌아보시길 원합니다. 고난을 해석하면 위로가 아니라 상처를 주게 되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들의 고난을 해석하지 않고 아파하는 그들 곁에서 함께 울어주는 필그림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결국은 이럼으로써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는데, 감추어져 있는데, 하나님의 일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이 보고 싶어자, 보고 싶어 하시는 그것이 있는데 우리는 단순히 내 한계 안에서 하나님을 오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인간의 불의함을 강조하면서 욥이 하나님 앞에 의롭지 못하다고, 의롭다고 주장하는 것을 지금 비판하고 있는데 우리 십사 절 보실까요? 시작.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엘리바스의 신학적인 신학은 부분적으로 맞지만 어떤 부분이요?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의롭지 못하다. 그런데 욥의 상황은 욥의 상황에는 틀리게 지금 적용한 것 아닙니까? 우리 욥기 일 장으로 봐볼까요? 욥기 일 장 팔 절. 이 시험이 욥이 당한 고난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일 장 팔 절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욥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이었습니다. 욥이 당한 고난은 죄인이라서 받은 고난이 아니라 의인임을 증명하는 시험이었다 이 말입니다. 우리 마지막 장으로 가볼까요? 첫 장은 방금 하나님께 의인받은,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은 의인의 모습을 보여줬고, 사십이 장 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쭉 삼십칠 장까지 하나님이 침묵으로 일관하시다가 욥과 세 친구들이 오가는 변론 공박 속에서 하나님께서 쭉 침묵하시다가 삼십팔 장에 욥에게 드디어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거든요. 그리고 욥이 잃었던 모든 것들을 다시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 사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clears throat> 말씀하시기를 네 친구들이 너에게 한 말은 옳지 않다. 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고난을 너희들의 맘대로 해석하게 되면 나를 오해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엘리바스는 하나님을 단순한 인과응보의 하나님으로 제한하여 <clears throat> 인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제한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공의로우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신비 속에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성품을 내 기준으로 내, 내 마음대로 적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고 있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고난을 임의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해석하려고 하다 보면 이런 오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해되지 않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고난의 해석은 누구에게 있다고요? 오직 하나님께 있으니 내 고난도 상대방의 고난도 우리 해석하지 맙시다. 우리 서로의 고난을 해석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의 길을 함께 손잡고 묵묵히 걸어가는 필그림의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 앞에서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또한 고난당한 이들을 내 기준으로 해석하지 않게 하시고 아파하는 이들을 사랑으로 위로하는 참 위로자와 순금으로 우리를 빚어 주시옵소서. 영혼육의 질병과 아픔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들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모님과 환우들과 가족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가정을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정책과 제도가 생명을 살리고 가정을 세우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시며 아이를 낳고 키우는 일이 기쁨이 되고 모든 세대가 함께 다음 세대를 품고 미래를 꿈꾸는 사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는 금요 심야 기도회, 하나님 기도 제목이 있는 모든 성도들 다 함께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의 응답을 받는 귀한 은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욥기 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을, 그리고 고난당한 이들을, 이들의 고난을 하나님이 임의적으로 해석하는 오류에 빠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고난의 답은, 해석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가르쳐 주셨사오니, 내가 함부로 해석할 때 하나님 고난당한 이들을 정죄하게 되어 있고 그들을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상처를 주게 되어 있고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어 있음을 하나님 오늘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이런 잘못을 고난당한 가운데 범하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의 해석은, 원인과 이유는, 그리고 고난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사오니 하나님께 그 뜻을 물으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필그림의 모든 모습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고난당한 이들에게 우리가 어떤 위로자가 되어야 할 것인가. 하나님 엘리바스, 빌닷, 소발처럼 아버지 하나님 죄 때문이라고 단정하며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고 있지 않는지, 위로자가 아니라 비방자로서 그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우리의 위로는 아니었는지 돌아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진정으로 어떤 위로를 해야 될 것인지 하나님 욥기서를 통해 가르쳐주고 계시오니 그들 곁에서 함께 울어주며 그들의 연약함을 품고 하나님 함께 기도하는 진정한 위로자로 거듭나는 해석하는 모든 권속들과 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상에도 간절히 하나님의 도우심, 치료하심을, 회복시켜 주심을 간구하는 사랑하는 모든 필그림의 권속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오. 하나님 그 몸과 마음과 영혼을 치유하시기를 함께 기도하며 함께 가슴 아파하며 간구하는 진정한 위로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 우리는 중보 기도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할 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곁에 계셔 주시어 그들의 아픈 마음과 영혼과 몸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외롭지 않도록, 괴로워하지 않도록 오늘도 고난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가정을 지켜주시어서 주님이 섬기는, 주님만을 섬기는 가정과 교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나라 지도자들에게 우리 주님이 세우시는 가정, 하나님 성경적인 가치관에 근거한 가정들이 올바로 세워지도록, 생육하고 번성하는 가정 되도록 하나님 이 나라의 정책과 아버지 하나님 교회들을 바로 세워 주시옵소서.